이루어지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하면서 초등학교 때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되게 두렵고 무서운 이미지로 많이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에 딱 가면 되게 분위기가 험악했거든요. 주일학교 예배인데 선생님들이 뒤에서 몽둥이를 들고 다니셨고 조금만 떠들면 막 달려오셔서 그냥 뒤통수를 그냥 때리는 그런 선생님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좀 무섭고 두려운 그런 이미지가 어렸을 때 많이 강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성경에 이 유대인들, 예수님 오시기 전까지 유대인들의 신앙은 특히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는 두렵고 무서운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왜냐하면 믿음 생활 잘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주 힘들게 믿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이 벌을 내리실까 두려운 마음으로 그들이 정해놓은 규정 하나하나를 어기면 정죄하시고 혼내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만 해도 여러 가지 규정을 만들었거든요. 이 안식일에 일 킬로미터 이상 걸어가면 정죄를 했습니다. 이것은 죄다 하면서 바리새인들이 사람들을 막 정죄하고 이 안식일에 짐만 들고 다녀도 정죄 대상이 되는 겁니다. 때로는 몸이 아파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안식일날 치료를 받으면 이게 죄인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 바리새인들이 여러 가지 규정을 만들어 놓고 사람들을 옥죄는 그런 신앙을 하게 하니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도 두렵고 무섭고 혼내시는 하나님, 정죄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그런 이미지가 강했는데 예수님이 오시니까 우리 예수님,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어요. 근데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은 물론 하나님의 두려운 모습도 있으시지만 사랑의 하나님, 은혜의 하나님, 온유하신 하나님, 겸손하신 하나님, 특별히 오늘 말씀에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너무나도 잘 보여주는 단어가 나옵니다. 삼십육 절에 보시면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우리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셨다고 합니다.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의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한 명 한 명 다 만나시는 거예요. 피곤하고 지치고 힘든 상황에서도 예수님께서는 그 병자들 한 명 한 명을 만나주시고 특별한 부르심으로 말씀하시고 치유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긍휼히 여기신 예수님의 모습을 오늘 우리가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특별히 주님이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신다고 할 때에 우리의 기도 한마디 한마디를 얼마나 주님께서 귀하게 여겨 주시겠습니까? 오늘 긍휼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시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늘 많은 환자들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많은 환자들을 만나십니다만 이십칠 절에 보시면 같이 읽습니다. 시작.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아멘. 이 두 명의 시각장애인들은 예수님이 긍휼이 많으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긍휼로 그들을 만나신다면 빨리 빨리 치료해 주시는 것이 우리가 생각할 때 긍휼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빠르게 치료를 하지 않으시고 자꾸 대화를 하십니다. 질문을 하시고요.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이십팔 절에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니이다 하니. 질문을 하십니다. 지금 급하잖아요. 빨리 눈을 뜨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안수기도 해주시고 속히 치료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질문을 하시는데 이 질문을 왜 하시는 것입니까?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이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눈만 뜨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믿음의 눈이 열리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눈만 뜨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지금 세워주고 계십니다. 믿음의 눈을 열어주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눈만 뜨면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십구 절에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무엇대로 되라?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다시 또 믿음을 강조하십니다. 여러분, 이 시각장애인들 눈이 뜨고 나서, 눈이 열리고 나서 그들의 뇌리 속에는 어떤 단어가 남아있겠습니까? 믿음이라는 단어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이 열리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 응답뿐만 아니라 무엇까지 열어주기를 원하십니까? 믿음의 눈까지 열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단순히 우리의 기도만 응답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이 더 커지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믿음의 눈이 열리면 보이는 것입니다. 주변에 있는 성도님들이, 우리 가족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건축하고 계시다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믿음의 눈이 열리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최선의 때에 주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이 열리는 오늘 이 새벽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또 다른 환자를 만나십니다. 삼십이 절에 보시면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지금 말을 못하는 사람인데 누구 때문입니까? 귀신 때문에 말을 못하는 사람이다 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귀신이 하는 일은 빼앗는 것입니다. 심지어 건강까지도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고 우리의 육신까지도 힘들게 하는 존재가 바로 이 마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그러나 정리해야 될 것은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기도 하시지만 그 고난을 통해 믿음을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면 마귀는 목표가 하나예요. 믿음에서 파손시키고 우리의 영혼과 삶을 피폐하게 만드는 것이 마귀의 최종 목적입니다. 예수님은 이 병자를 이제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귀신을 쫓아주시면서 이 병을 고쳐주시는 거예요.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와 함께 잠실 체조 경기장에 어떤 집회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 집회 갔더니 오늘 이 말씀으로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부흥 강사 목사님 말씀하시기를 귀신이 말을 못하게 하고 귀신이 병에 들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열심히 귀신을 쫓아야 된다. 그 얘기를 막 하시는 거 알고 보니까 귀신파예요. 그때는 몰랐는데 귀신파 목사님, 이단 목사님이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귀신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병의 근원은 귀신이고 우리가 어떤 삶의 문제가 생기는 것도 귀신 역사고 그래서 자, 다 쫓아야 된다. 예배가 말씀이 마치고 나니까 축사를 하시더라고요. 계속 귀신 쫓는 기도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귀신파에서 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사람이 죽으면, 불신자가 죽으면 혼이 되어서 돌아다닌다고 설명을 합니다. 절대 아니죠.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사람이 죽어서 영이, 혼이 돌아다니는 것 아닙니다. 이게 바로 귀신파에서 하는 이야기인데 그때 목사님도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우리 삶의 문제는 다 저 사탄의 역사, 귀신의 역사다. 그렇게 그냥 정리를 하고 계시는데 이것도 역시 잘못된 것이죠. 성경은 귀신의 역사로 설명을 다 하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고치신 사건은 아주 특별한 사건이고 대부분은 이 환자들에게서 귀신이 나오지 않아요. 오늘 성경에는 이 사탄의 역사가 있기는 했지만 그러나 모든 것이 귀신이고 사탄 역사다, 이렇게 설명하는 것은 성경을 곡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리해야 되는 부분은 우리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은 악한 마귀가 함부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를 이끌고 가시기 때문에 악한 영이 우리에게 막 병을 주고 고통을 주고, 물론 옆에서 유혹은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병이 들면 좌절하게 하고 낭망하게 하고 그런 정도는 할 수 있지만 우리 몸에 들어와서 우리를 주관하고 우리를 고통으로 막 그렇게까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악한 영을 떠나보내시고 이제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긍휼히 여기셨기 때문에 한 영혼 한 영혼을 주님은 최선 다해 살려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오는 말씀이 삼십육 절인데요. 삼십육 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진함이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한 영혼 한 영혼을 보실 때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으로 한 영혼 한 영혼을 바라보셨어요.
왜 그러셨습니까? 우리 다시 삼십육 절 노란색 부분 보시면 이는 그들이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목자 없는 양이라고 하면 어떤 양들입니까? 방치된 양들이에요. 늑대와 이리가 늘 주변에 바글거립니다. 언제 물어갈지 모르는 양들, 굶어 죽어도 아무도 모르는 양들, 여기저기 다치고 병든 양들, 목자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양들을 우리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셨어요. 긍휼히 여기셨고 그 영혼들을 만나주셨고 말씀해 주시고 고쳐주시고 그들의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명령을 내리십니다. 우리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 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이 긍휼히 여기시면서 하신 일은 사람들을 보내는, 파송하시는 일이었습니다. 제가 지난 주일에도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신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오늘도 보내시기 원하십니다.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보내시기를 원하세요. 긍휼이 필요한 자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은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주님의 긍휼이 불타고 계십니다. 우리 가족들 중에 힘들고 어렵고 또 주님과 멀어진 자가 있다면 정말 긍휼의 마음으로 기도하셔야 되고, 우리 주변의 성도님들 중에 주님과 멀어지신 분들 위해서 우리 긍휼로 기도해야 되고 또 하나님 앞으로 이끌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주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은 그 영혼에 있습니다. 영혼 살리는 데 있다는 것을 오늘도 기억하시고 긍휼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긍휼이 많으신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를 향해서 긍휼의 마음으로 다가오시고 또 우리가 긍휼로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믿음의 눈을 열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그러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선한 목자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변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 가족들, 이웃들, 성도님들 더 긍휼의 눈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의 눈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주로 섬기시는 권사님의 삶에, 가정에 오직 예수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하게 하시고 자녀들의 삶을 주의 말씀으로 주의 형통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분들, 어려움 겪는 분들 우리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 만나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 수험생들, 취업 준비하는 자녀들 하나님께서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지켜주시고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